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됐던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조금 전 석방됐습니다. 이 법원이 석방 요청 심사에서 이 전 위원장 측의 손을 들어준 건데 곧바로 서울 남부지법 연결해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정혜진 기자, 법원의 판단이 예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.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.
네, 서울 영등포경찰서 유치장에서 대기하고 있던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조금 전인 오후 6시 45분쯤 석방됐습니다. 지난 2일 서울 대치동 자택에서 경찰에 긴급 체포된 지 이틀 만입니다. 다소 초췌한 모습으로 취재진 앞에 선 이 전 위원장은 작심 발언을 쏟아냈는데 관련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.
대통령의 뜻에 대통령 비위를 거스리면 당신들도 법정에, 구치소에, 또 유치장에 갈 수 있다. 그런 상징 함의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.
체포적부심은 수사기관의 체포가 부당하다고 판단될 때 법원에 석방을 요청하는 제도인데요. 오늘 1시간에 걸친 심사에서 검찰은 경찰을 대신해 6차례 소환 요구를 했지만 응하지 않았다고 주장했고, 이 전 위원장 측은 경찰이 날짜를 협의하고도 출석 요구를 남발했다고 맞섰습니다. 이에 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의 공소시효가 다가오고 있어 신속하게 소환 조사를 할 필요가 인정되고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헌법상 핵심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하는 인신구금은 신중히 할 필요가 있다며 석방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이 전 위원장은 지난해 한 보수 성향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민주당이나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이라고 발언한 뒤 지난 4월 여당에 고발된 바 있습니다.
법원은 이번 석방 결정을 두고 경찰 수사에 대한 후폭풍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.
조금 전 서울경찰청은 법원의 결정을 인정한다며 수사의 필요성과 체포의 적법성은 인정되지만 체포의 계속성이 인정되지 않아 석방 결정을 했다고 알고 있다고 입장문을 냈습니다. 하지만 속내는 매우 복잡한 모양새입니다. 이 전 위원장이 면직 처리된 지 하루 만에 전격 긴급 체포한 과정을 두고 무리한 수사가 아니었느냐는 비판이 제기됐기 때문인데요. 조사를 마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하려던 경찰의 계획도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. 특히 법원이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인신구금을 신중히 해야 한다고 못 박은 만큼 경찰의 고민도 깊어지는 모양새입니다. 지금까지 서울 남부지법 앞에서 MBN 뉴스 정혜진입니다.